입대 이틀 전 그가 택한 마지막 행선지는 바로 야구장이었다. 눈물과 냉면, 그리고 열정이 뒤섞인 현장. 최강야구 영건 유태웅의 군입대 직전 충격적인 불꽃야구 직관이 포착되면서 야구 팬들의 심장이 요동쳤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십이 회 방송에서는 믿을 수 없는 반전이 더 기다리고 있었으니 불꽃야구 사상 최초 연장전, 그리고 문교원 버서스 박용택. 과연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지금부터 당신은 놀람, 감동, 배신, 웃음이 뒤엉킨 백구십이 분의 진짜 이야기를 목격하게 된다. 칠월 이십일일 밤 스튜디오 씨원 유튜브 채널이 폭발했다. 이유는 단 하나. 불꽃야구 십이 회 방송이 전례 없는 긴장감과 감동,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을 동시에 품은 역대급 회차였기 때문이다. 분당 최고 시청률 이 점 삼 퍼센트, 최고 시청자 수 이십육만 육천 명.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이건 리얼 야구 서사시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입대 직전 마지막 순간까지 야구에 인생을 건 사나이 유태웅이 있었다. 사월 십이일 퓨처스리그 이후 갑작스럽게 등번호까지 말소된 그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 팬들은 불안에 떨었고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혹시 부상? 전역했나? 라는 루머가 뒤섞였다. 하지만 칠월 이십일일 그가 직접 올린 한 장의 사진과 함께 모든 의문은 풀렸다. 고대한, 윤상혁, 이용과 함께 찍은 인증샷. 그리고 이렇게 적었다. 입대 이틀 전 최고의 선택, 불꽃야구 직관, 냉면. 칠월 이십이일 입대. 그렇게 유태웅은 군복무를 위해 야구를 잠시 내려놓았다. 하지만 팬들은 오히려 그의 복귀를 더 강하게 기다리기 시작했다. 이유는 간단하다. 야구에 진심인 남자였기 때문이다. 유태웅은 그냥 뛰는 게 아니라 야구 안에 살아있는 선수였어요. 야구평론가 박지훈의 말이다. 그는 유태웅을 가리켜 구십 년대 엘지 박경완이 생각난다. 타격보다 포지션의 가치를 아는 드문 선수라 평했다. 그런 유태웅이 불꽃 야구 직관의 모습을 드러냈다. 그것도 입대 전날. 팬들은 이보다 뜨거운 이별이 있을까? 정말 찢었다. 유태웅이라며 에스엔에스에 눈물 섞인 글을 올렸다. 그러던 와중 십이 회 방송이 전개되며 또 다른 충격과 감동이 쏟아졌다. 불꽃 파이터즈 버서스 서울 성남고.
이번 시즌 첫 연장전이라는 점도 흥미롭지만 문제는 그 내용이었다. 초반에 우린 강하잖아라며 여유를 부리던 성남고는 예측 불가능한 흐름에 휘청이기 시작했고 급기야 성남 폭격기라는 별명을 가진 강속구 투수까지 호출됐다. 관중석은 술렁였고 마운드는 얼어붙었다. 그러나 불꽃 파이터즈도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이대 선수가 마운드를 책임지며 끝까지 맞붙었지만 성남고의 좀비 야구는 상상을 초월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단순한 체력전이 아니라 멘탈 게임이었다. 그 안에서 감독의 리더십과 선수들의 인내력이 진가를 드러냈다고 분석했다. 이 와중에 또 하나의 레전드 장면이 등장했다. 십이 년 만에 희생 번트를 시도하는 캡틴 박용택. 그의 표정은 진지했고 김성근 감독은 익숙한 유머로 할 줄 알아? 라고 되물었다. 하지만 이 대사에는 단순한 농담 이상의 무게가 담겨 있었다. 야구를 안다는 것과 야구를 한다는 것의 간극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다. 십이 회에는 또 하나의 화제의 경기, 인하대학교와의 생중계 직관 장면도 담겼다. 불꽃야구 최초의 생방송 경기이자 말 그대로 현장 그대로가 드러난 회차였다. 선수들 사이엔 유례없는 긴장감이 감돌았고 심지어 제작진은 욕설주의보를 내릴 정도였다고 한다. 경기 당일 가장 큰 화제는 역시 엑스앵맨이었다. 문교원. 불꽃 파이터즈를 떠나 인하대 선수로 출전한 그는 배신자냐 전략적 선택이냐라는 논쟁을 불러일으켰고 실제 방송 중 그의 눈빛과 몸짓 하나하나가 큰 파장을 일으켰다. 박용택과 김성근 감독 사이의 라인업 신경전도 관전 포인트였다. 선발로 쓸 것인가 대타로 남길 것인가. 눈치 싸움은 결국 현장의 긴장도를 한층 끌어올렸고 박용택의 존재감은 여전히 야구계 살아있는 전설임을 증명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박용택 없었으면 경기 무너졌을 듯 진짜 그 한 번의 번트에 다 담겨 있었음이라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반면 문교원에 대한 시선은 엇갈렸다. 그래도 전 동료 앞에서 너무 한 거 아님? 전술적으로 완벽했음. 박수 쳐라는 반응이 교차했다. 한편 십이 회 방송의 또 다른 백미는 제작진의 밀도 있는 편집이었다. 백구십이 분 십삼 초라는 러닝타임에도 불구하고 지루함은 전혀 없었다. 각 장면마다 배치된 멘트, 비지엠, 선수들의 표정 컷 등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며 오히려 몰입감을 배가시켰다. 시청자들은 오랜만에 리얼 다큐 본 느낌, 이게 예능이면 난 야구 선수다라는 평가까지 남겼다.
전문가들은 이 방송이 단순한 오락 프로그램을 넘어 스포츠의 다큐멘터리화를 이뤄냈다고 평했다. 특히 스포츠 심리학자 김나현 박사는 불꽃 야구는 지금 선수들의 감정과 희생, 협동심을 고스란히 시청자에게 전달하고 있다. 이건 티비가 줄 수 있는 최대의 감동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이름, 유태웅. 그가 마지막으로 고른 장면이 불꽃 야구였다는 점, 그걸 함께한 동료들이 있었다는 점, 그리고 그 순간이 팬들과 공유됐다는 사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십이 회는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시간의 기억이 됐다. 입대하는 날까지 야구를 택한 남자, 그가 진짜 파이터였다. 팬들은 말한다. 그리고 다시 카운트다운을 시작한다. 그의 전역까지 남은 오백사십팔 일. 유태웅, 고대한, 윤상혁, 이용, 그리고 불꽃 야구. 이들은 지금도 야구라는 이름 아래 다시 시작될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제 시청자들은 단 하나를 더 바라고 있다. 불꽃 야구 시즌이 혹시 극장판은 안 하나요? 방송은 끝났지만 불꽃은 여전히 타오르고 있다. 불꽃야구 십이 회는 단순한 스포츠 예능이 아니었다. 한 청춘의 입대, 팀워크의 진실, 배신과 믿음, 그리고 야구, 그 이상의 감동이 어우러진 한 편이 대서사시였다. 유태웅의 마지막 직관, 문교원의 충격적인 선택, 박용택의 번트 작전까지 모두가 레전드로 남을 순간이었다. 이 영상이 가슴을 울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회차에는 또 어떤 반전과 감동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지금 바로 불꽃야구 십이 회 풀버전을 확인하세요. 링크는 설명란에. 개인적으로 유태웅 선수가 입대를 앞두고 불꽃야구 직관을 택했다는 장면에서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누구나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내가 진짜 사랑하는 것을 향해 마지막 발걸음을 옮기기란 쉽지 않죠. 하지만 그는 야구를, 그리고 팀을 선택했고 그 장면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닌 인생의 드라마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선택이 너무 진심이라서 오히려 더 깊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이 고스란히 담긴 이번 회차는 제게도 오래도록 잊지 못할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